자, 오늘 배울 내용은 마스터 컨트롤 명령어인데요. 자, 회로를 잠시 살펴보시면, 자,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응용 명령어를 통해서 MC, 그 다음에 nesting 번호 N, 뒤에 이제 0이나 1, 2, 3, 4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그 nesting 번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써줄 device 값. 선생님이 보통 프로그램을 할 때는 M1000이라는 device를 사용해서 이 마스터 컨트롤 명령어를 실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지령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마스터 컨트롤 명령이 들어가게 되면서 여기에 있는 이 A 접점이 닫히게 되죠. 보통 여기를 M1000으로 설정을 하면 이쪽도 M1000으로 설정이 되죠. 자, 그래서 최초의 지령이 들어가지 않을 때는 여기에 A 접점에 의해서 이 부분이 끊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회로는 전부 다 동작을 하지 않다가 지령이 들어옴으로 해서 마스터 컨트롤 회로가 동작을 하게 되면 그때서야 이 회로 전체가 명령 프로그램이 명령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프로그램을 보면서 잠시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지금 잠깐 보시면요. 지금 선생님이 여기에 비상정지 지금 X1F 접점을 지금 썼는데요. 자, 요거는 우리 저희 GT 디자이너의 GOT 디자이너를 통해서 alternate 동작을 하는 flip-flop 동작이죠. Alternate 동작을 하게끔 이렇게 프로그램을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누른 상태로 유지가 되고요. 다시 한번 누르면 해제가 되게끔 그런 스위치를 달아줬고요. 자, 마스터 컨트롤 명령어를 통해서 마스터 컨트롤 회로 안에 특수 릴레이를 통해서 M51이라는 적색 램프를 계속 깜빡이게끔 하고요. 마지막에 마스터 컨트롤 닫는 명령어를 통해서 닫아주었습니다. 자, 지금 회로를 보시면 특수 릴레이가 계속 깜빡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램프에 신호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M1000의 접점이 지금 열려 있죠. 자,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특수 릴레이가 깜빡이고 있을 때 램프에 신호가 들어가야 되지만 지금은 신호가 들어와 있지 않고요. 자, 지금 보시면 선생님이 비상정지 스위치를 눌러서 X1F를 이렇게 닫아주면 이때 마스터 컨트롤에 신호가 들어오게 되고 M1000이 닫히면서 실질적으로 이 M51에 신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는 건데요. 자, 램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실제로 지금 비상정지 버튼 눌러서 마스터 컨트롤을 해제를 해주면 램프는 깜빡이지 않은 상태로 있고요. 자, 다시 비상정지 스위치를 눌러서 마스터 컨트롤 회로를 ON을 시켜주면, 자, 램프가 이렇게 깜빡이는 신호가 들어오게끔 회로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버튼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비상정지라고 놨는데 보통 이제 일시정지나 또는 일반적인 비상정지, 그러니까 회로가 동작을 하다가 그 자리에서 멈추는 경우, 그러니까 동작을 하고 있는데 일시적으로 공정 동작 자체를 멈추게 되는 경우에 이 마스터 컨트롤 회로를 자주 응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마스터 컨트롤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자, 마스터 컨트롤은 마스터 컨트롤 시작 명령으로 해서 지금 연산 결과가 MC와 MCR 명령사의 연산 결과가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off된 경우에는 연산 결과가 이제 경우에 따라서 나뉘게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좀 자세히 봐야 될 부분은 아웃 명령 내 device인데 모두 off된다라고 돼 있죠. 자, 코일 동작이라든지 뭐 릴레이 동작 뭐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off가 됩니다. 자, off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고속과 저속 타이머. 자, 타이머 동작은 카운트 값이 0이 되고 접점이 모두 off가 되고요. 적산 타이머나 카운터는 코일은 off가 되지만 그 기록들을 전부 다 일단은 지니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대표적인 word device가 지금 카운터나 적산 타이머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때 데이터 값, D 값을 보통 우리가 쓰는 D5 값을 계속 한 단계씩 일씩 올려가면서 프로그램을 하는데 마스터 컨트롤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끊어주더라도 그 D 값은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있는 set 명령, 그쵸? 우리가 편솔레노이드 방식이거나 또는 저기 드릴 실린더나 가공 실린더죠. 컨베이어 벨트를 움직일 때 set 동작을 많이 쓰는데 이 set 명령어는 현재 상태를 유지합니다. 따라서 현재 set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는 set 상태를 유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리셋 상태를 눌렀을 때, 리셋 상태인 경우는 리셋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면, 자, MC 명령이 off된 경우에도 MC 명령과 MCR 명령 사이의 명령은 실행되므로 스캔 타임이 짧아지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D device device를 변경하면 nesting 번호를 몇 번이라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nesting 번호를 조금 많이 쓰는 경우도 복잡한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쓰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산업기사나 기능사나 산업기사 수준에서는 거의 한두 개 정도로 이렇게 조금 작게 써도 충분히 프로그램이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evice 코일이 on되고 아웃 명령 등으로 동일한 device를 사용하면 더블 이중 코일이 되므로 D로 지정된 device는 다른 명령에는 사용하면 안 된다 라고 되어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중 코일 마스터 컨트롤에 쓰는 그 뭐 코일은 다른 곳에 쓸 수 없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MCR 명령은 마스터 컨트롤의 해제 명령이죠. 자, 마스터 컨트롤 어디까지 유지를 할 것인지 그 구간을 설정하는 거고요. 자, 중요한 사항인데요. MCR 명령 앞에는 접점 명령을 붙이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응용 명령어를 넣었을 때 MCR 띄우고 nesting 번호만 입력을 해주면 그 구간이 마스터 컨트롤 구간으로 막히게 됩니다. 자, 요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면 마스터 컨트롤을 좀 쉽게 더 이용을 할 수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우리가 공정이 되는 동작이 되고 있는 도중에, 공정을 하고 있는 도중에 일시정지 명령을 마스터 컨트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